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이 사 년 만에 단행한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소식과 함께 원달러 환율에 미칠 영향을 다뤄보겠습니다. 지난 십팔 일 현지 시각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로 대폭 인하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 이후 약 사 년 만에 이루어진 가장 큰 폭의 금리 인하인데요. 금융시장에서 빅 컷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통상적으로 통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원달러 환율도 하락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번 금리 인하가 원달러 환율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현재 원달러 환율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십구 일 오전 구 시 오십육 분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삼십일 점 이영 원을 가리키며 전거래일보다 소폭 하락했습니다. 금리 인하 이후 환율은 천삼백이십만 천삼백삼십 원 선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환율이 급격히 하락할 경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환율 하단이 지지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우리은행의 민경원 연구원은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유지되면서 달러원 환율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경제 연착륙을 도모하고 글로벌 위험 선호 심리를 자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환율 하락 압력을 키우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하지만 한은한국은행이 곧바로 금리를 낮출 경우 환율이 다시 급격히 변동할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입 결제나 해외 주식 투자 관련 수요가 늘어나면 환율 하단을 지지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분석도 들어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의 소재용 연구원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환율 하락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면서도 금리 인하 배경이 된 불안한 경기 상황이 환율 하락을 제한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환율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전문가들은 환율이 천삼백이십 원 초반대에서 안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급락할 경우 수입업체의 저가 매수가 환율 하락폭을 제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연준의 빅 컷 소식과 그에 따른 원달러 환율 변동 전망을 살펴봤습니다. 향후 금리 인하, 기조와 글로벌 경제 흐름에 따라 환율이 어떤 변동을 보일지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